라고 합니다.
반갑습니다. 네.
서현진 배우님이랑 공유 배우님께 질문 드리고 싶은데요. 두 분이 같은 소속사이지만 촬영하기 전에는 개인적인 친분은 없으셨잖아요. 근데 서현진 씨는 뭐 유퀴즈에서도 나오셔서 말씀하셨지만 뭐 공유 배우랑 촬영하면서 많이 친해졌다고 노래방도 같이 가셨다고 말씀을 하셨었는데 지금은 두 분이 근데 굉장히 친해 보이고 케미도 좋아 보이셔서 작품 초반에 좀 친해지기 위해서 뭐 두 분이 뭐 누가 먼저 다가가려고 노력을 했었는지 아니면 뭐 같은 소속사라서 좀 편한 분위기가 더 있었는지 좀 친해지시게 된 과정이 좀 궁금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아무래도 이제 뭐 호흡에 관련된 질문이기도 한데요. 처음에 어떠셨고 또 친해지기 위해서 또 어떤 노력들이 있었는지 그런 얘기 좀 부탁드릴게요.
노력이 딱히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냥 대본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 생각하는 게 굉장히 비슷해서 결이, 그러니까 거의 비슷한 거예요. 그래서 그거에 흥미로웠어요. 뭔가 내가 척하면 오빠가 척 받아주시고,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, 대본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하다 보니까 금세 가까워진 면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.
공유 씨.
뭐 아까 이제 말씀드렸지만 저는 그 오해영을 너무 재밌게 봤던 사람이었어서 네.
수작이죠. 예.
<laughs> 현진 씨 연기를 앞에서 너무 보고 싶었었어요. 개인적인 팬심으로. 그래서 뭐 저는 팬심으로 이제 뭐 사실 뭐 회사가 같고 안 같고는 크게 중요한 문제 같진 않고요. 회사가 같다고 해서 뭐 자주 만날 일이 많거나 이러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서현진이라는 사람을 궁금해서 알고 싶고, 그리고 서현진 씨가 앞에서 연기하는 어떤 눈빛이나 표정들도 실제 앞에서 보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막 설레이고 막 그랬었어요. 그래서 뭐 말씀하신 것처럼 뒤에 저희가 이제 뭐 해외 매체라든지 이런 인터뷰들을 하면서 그 주어진 질문에 대답을 하는 현진 씨를 보면서 저 역시도 원래 대본을 얘기를 하면서도 느꼈던 부분인데 더 확신을 하게 됐어요. 아, 진짜 나랑 같은 생각을 하고 있었구나. 그러니까 사실은 뭐 엇비슷한 생각을 할 수는 있잖아요. 근데 뭐 다 관점이 다르고 입장이 다르니까 해석이 다를 수 있는데, 저희가 뒤에 이제 뭐 해외 매체 인터뷰 할 때도 그렇고 이런 질문들에 이 작품들에 대한 얘기를 할 때 내가 속으로 생각했던 거 그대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이래서 이 트렁크라는 드라마를 서현진이라는 배우와 제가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네.
그래서 현장에서 굉장히 신났어요. 그러니까 제가 조금 약간 애매한데 하는 부분을 오빠나 감독님한테 질문 드리면 정원 입장에서 설명을 해주시고, 그럼 또 저는 이해가 되고.
맞아요.
네.
네, 서로.
그래서 좋았어요.
서로 통할 때 진짜 짜릿하잖아요.
네네.
그게 또 두 분의 호흡이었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, 네.
예. 자, 해봅시다. 좋아요. 자.
난 결혼이 역겨워요.
혹시 우리가 운명 같은 걸 수도 있잖아요.